오늘 본문은 여호사밧, 유다의 왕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여호람, 그리고 에돔의 왕, 이렇게 연합을 해서 모압을 치기 위해 모여서 가는 중인데요. 모압을 치기 전에 물이 없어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때 이 전쟁이 어떻게 될까, 또 무엇을 어찌해야 할까, 우리가 묻자 이제 엘리사를 찾아가죠. 엘리사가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고 또 예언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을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여호사밧은 그래도 선왕으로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그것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또 행해야 할 바를 하나님께 듣고 알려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인데요. 엘리사가 예언합니다. 물의 공급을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으로 주신다. 개천을 파라, 이렇게 골짜기를 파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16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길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물을 공급하십니다. 그래서 군사들도 가축 또 짐승 이렇게 물을 마실 수 있게 됩니다. 엘리사가 말하죠. 이것은 작은 일이고 이제 모압도 당신들 손에 하나님께서 넘기실 것이다. 18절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넘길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로 이 일 때문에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 굉장히 연합군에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모압의 군사가 물이 에돔 쪽으로부터 흘러나와 그 땅에 가득한 것을 보는데 물이 붉게 보입니다. 그래서 물이 아니라 피로 오해를 하죠. 그리고 판단을 하는데 굉장히 섣부른 판단입니다. 왕들이 서로 싸웠다. 그래서 그 싸움 가운데 이렇게 피가 많은 것이다.
이제 노략하러 가면 된다. 이렇게 어리석은 판단을 하도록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이죠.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22절에 보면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서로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그런 섣부른 판단을 가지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렀을 때 상황이 그것이 아닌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연합군에 하나님께서 힘을 몰아주시죠. 그래서 이기는 가운데 전쟁을 수행하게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구약을 통해서 참 많이 알게 되는 진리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을 주권적으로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뒷부분에 보면은 또 이제 붙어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압이 패망하는 그 직전까지 가게 되니까 모압 왕이 패배 직전까지 몰렸을 때 극단적인 일을 행합니다. 그게 뭐냐면 자신을 이어 왕위에 오를 아들까지도 희생해서 제물로 바쳐요. 인신제사죠. 당시에 이방 민족은 이런 일들을 자행했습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방법도 동원한 것이죠. 그런데 이 일 때문에 이스라엘 연합군이 퇴각을 하게 됩니다. 27절에 보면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이 크게 경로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이 사건 때문에 전쟁의 흐름이 바뀝니다. 금방 이길 것 같았지만 그냥 돌아가 버리죠. 성경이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알 수는 없지만 큰 충격을 받았든지 어떠면 두려움을 얻었던지 심리적인 압박을 받았든지 그게 아니면 하나님의 어떤 적극적인 개입이 있었던지 다 이긴 전쟁이었지만 끝까지 완전한 승리를 하나님이 주시진 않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죠.
앞부분도 그렇고 뒷부분에 보는 이 장면도 그렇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이 그 전쟁을 완전히 이기게 하시던지 그렇지 않으면 완전한 승리를 주시지 않던지 그것조차도 다 하나님께 달렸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래서 성도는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고 이 전쟁이, 이 영적 전쟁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승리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승리를 완전히 주시지 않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어찌됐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에 달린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도 우리 앞에 본문에서도 그것을 잘 말하죠. 묻는 과정이 있어야 하고요. 또 그것을 진행하고 이루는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마지막에 하나님 완전한 승리를 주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다 맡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시작도 과정도 결과도 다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매일의 삶에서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성도의 바른 태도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심을 잘 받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 구약의 열왕기하에 나오는 이 한 토막을 보면서 신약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가치관이 있어요. 이 세대가 주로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본받지 않는 것, 그리고 그 영향에서 벗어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그리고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내가 분별하고자 애쓰는 것. 우리의 인생을 꼭 붙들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를 수 없고요. 또 항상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묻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입니까? 늘 하나님 앞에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분별하고 그것을 가정과 또 일터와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내 인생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세상 풍조 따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그 뜻을 늘 분별해서 따르는 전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